예, 안녕하세요. BJ 이르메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 Hand 공략을 적도록 하죠. 왼쪽은 공략을 적었으니까 이제 마지막 오른쪽 공략을 들어가야겠죠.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오른쪽 공략은 살짝 시간이 안 걸리면서도 좀 걸리게 귀찮게 하기 때문에 예, 제가 대화를 skip할 게 좀 많을 거예요. 예, 그 점에 살짝 양해를 드리면서 예, Hand 공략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 앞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skip을 시키고 들어갈게요. 공략이니까. 제가 이것까지 읽으면 6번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skip하죠. 아니, 그 뭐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엔딩 보겠다고 <laughs> 완전 돌아가야 하다 보니까 어서어서 결정해. 말해줘. 나와 함께하지 않을래? 엄마 미워. 추워. 뭐라? 어느새 그 사람 벨? 벨! 어디야? 시끄러워. 벨? 그런 곳에 앉아서 뭐 하는 거니? 시끄럽다니깐 정말. 벨, 어떻게 된 거야? 여보, 그렇지. 엄마, 숨바꼭질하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엄마가 술래야. 벨. 제가 요거 플레이를 하면서 살짝살짝씩 해석을 해드릴게요. 예, 세이브하고.
예, 벨이 일로 가고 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왼쪽으로는 안 가봤는데 혹시 왼쪽으로 가면, 잠시만요. 왼쪽으로 가면 갈 수 있나? 똑같네요. 예, 어느 쪽으로 가든지 일단 똑같은 거 확인했고요. 자, 이제부터 루트가 살짝 나눠지는데, 예, 일단 16번에 저장을 해놓을게요. 자, 여기서 예, 벨이 숨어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일단 엔딩 두 개를 먼저 찾은 다음에, 아, 엔딩 3개인가? 3개를 먼저 찾은 다음에 나머지 true 엔딩 보도록 할게요. 부탁할게. 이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렴. 귀찮게 하는 건 엄마야. 엄만 정말 그 녀석이랑 결혼할 거야? 어찌됐건 이리로 오렴. 엄마랑 잠시 얘기 좀 나누자꾸나. 엄마는 정말 싫어. 아빠도 싫어. 잘 있어, 엄마. 누구지? 아파. 몸이 안 움직여. 목소리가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무서워. 싫어. 나 여기가 제일 충격적이었어. 나쁜 아이는 여기에 버려야지. 잘가, 엄마. 난 이게 진짜 충격이었다니깐? 하면서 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쁜 꿈이었구나. 나 때문에 일어났었구나. 괜찮아? 당신이었군요. 조금 나쁜 꿈을 꿨어. 무리도 아니지. 여기까지 와서 쉬지도 못했으니깐.
왜 그런 재킷을 입었어? 미인에게 존중히 대하지 않으면 베리씨가 화낼 테니까. 고마워. 잘 어울리네. 그렇게 보였다면 다행이고, 베리씨에게 갑작스럽게 온 손님이 있어서 회의도 중단돼 버렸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 그렇구나. 무리하지 말고 쉬어. 좀 괜찮아지면 나와줘. 그럼 나 먼저 갈게. 밀로? 이럴 때 할 소린 아니지만 그 일은 곧 하는 게 어떨까? 미안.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 <laughs> 역시 이럴 때 할 이야기는 아니었네. 어찌됐든 괜찮아. 그럼. 자, 일단 세이브를 하고, 아마 예, 이쪽에 사탕이 하나 있죠? 하지만 담을 필요 없으니까. 벨? 왜 저기 있지? 방금은 뭐지? 예, 얘가 방금 빠졌을 때 기억이죠? 하지만 밀로스의 기분도 이해 가지. 남편은 제대로 된 수입도 없고 집에서 빈둥거리기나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쌓았을 텐데. 맞아, 맞아. 나라면 이미 헤어지고도 남았어. 그래도 부럽네. 고뇌하는 여자 앞에 나타난 잘 나가는 남자. 그것도 나쁘지 않네. 나도 그런 사람 만나고 싶다. 예술가가 아니란 조건으로. <laughs> 뭘, 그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목 상태가 살짝 안 좋긴 한데, 뭐 겨울철이다 보니까 안 좋을 수도 있죠. 그 고객에겐 강하게 나가는 게 좋아. 알려줘서 고마워. 왠지 한숨이 놓이네요. 그래프트 씨에게 상담받기 잘한 것 같아요. 밀로, 이제 괜찮아? 그럼 이쯤에서 저흰 가볼게요.
무슨 일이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표정은 안 그래 보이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또 남편이랑 무슨 일 생겼어? 여기선 그 얘기 하지 말자. 아, 미안. 왠지 불안한 기운이 들어서 그래. 미안해. 아니야. 이런 곳에서 할 이야기는 아니었어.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왼쪽을 클리어를 안 하시고 지금 오른쪽을 보시고 계신다면 살짝 이해를 시켜드릴게요. 밀로가 살짝 늙어 보이지 않았나요, 주인공이? 근데 그래프트는 굉장히 젊어 보이죠? 그래프트, 여기 있었군. 밀로도 함께 있는 건가? 마침 다행이야. 빨리 와줘. 귀찮은 일이 생겼어. 이게 뭐야? 누가 이런 짓을... 중요한 자료만 몽땅 사라졌어. 누가 그랬는지 몰라도 그 자료가 없으면 절대 안 돼. 난 운반 담당을 찾아볼 테니까 둘은 영업부 홀 쪽을 찾아봐줘. 혹시 내 딸도 이런 장난을 한 적이 있어. 저 그림 내 딸이 그렸던 그림과 흡사해. 게다가 보물찾기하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내 딸이 왜 여기 있는데? 모르겠어. 아까 딸이 지나간 모습을 보고 설마라고 생각했지만 그랬군. 이 정도면 꽤 괜찮은 실력인걸? 아이 상상력을 상상도 못할 수준이라니깐. 보물찾기라니 가슴이 두근거리는걸? 누가 빨리 찾는지 경쟁하자. 어때? 난 영업부 쪽을 찾아볼게. 다 찾으면 다시 여기서 만나자. 알았어. 그래프트 고마워. 예, 제가 방금 잘못 읽었는데 아이의 창의력은 상상도 못할 수준이라니깐 이었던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올리버랑 그래프트, 밀로. 예, 그래프트는 지금 여기 있는 남자고요. 밀로는 주인공이죠. 마지막 올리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언니인 것 같긴 한데 누구일까요, 과연? 예, 보물찾기라고 그림에 그려져 있죠? 예, 이제부터 보물찾기를 하시면 돼요.
실적이 뛰어나 동견받고 칭찬받는 건 누구라도 기분 좋은 일이겠지. 역시 두 사람을 과소평가했어. 예, 잠시만요. 여기 찾아보면 있을 건데. 어딨냐, 방문 기록. 요거, 아, 여기였구나. 번역, 캐릭터, 랜드 F 스토리, 배에서 만난 낯선 여자, 이상한 소녀. 없네, 캐릭터가? 캐릭터가 이게 끝이었던가? 캐릭터가 이게 끝이구나. 일단 베리가 누군지는 설명을 못 해주겠네요. 누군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세이브하고, 자, 일로 가면 뭐지? 앞에 누가 있죠? 요 상태에서 그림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일로? 왜 여기에? 이건 꿈이 아니었어? 싫어. 자, 여기서 그냥 대충 해주세요. 들어가시면, 예, 여기 있죠? 예, 여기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하면, 보물찾기라고 해서 총 3개의 보물을 찾으시면 되는데, 힌트를 다 줬거든요, 이게. 힌트를 다 줬으니까, 예, 이거들 상응해서, 예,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발자국 밑에 있죠? 내려가시면, 예, 줄사다리 얻을 수 있고요. 여기 오면 사탕이 있어요. 필요 없고요, 일단. 일단 이거를 하죠. 여기서 밀면 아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방금 이거 체력이 까졌네. 여기 자료가 있죠? 남다르게 행동하지 않으면 떠나고 말 거야. 당연하잖아? 그냥 대충 플레이를 해주시면 이게 좀 다른 게 올라가는 액션이 있죠? 이게 살짝 놀라웠어요. 왼쪽 하다가 오른쪽으로 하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저쪽 문을 열지는 않았는데 일로 오면 여자가 하나 있죠? 방금 따돌린 것 같으니까 패스. 자, 여기서 벽난로 속에 메모가 있죠? 잃어버린 베란다의 열쇠를 발견했다. 내 방에 가져다줘. 2층 선반 서랍에 있어. 위에서 두 번째 칸, 왼쪽에서 네 번째 서랍에 있어. 여기 이것도 사탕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읽어줍시다. 뭐 읽든 안 읽든 이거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벤트니까 읽어주는 게 좋죠. 밀로씨? 전 당신의 딸을 만났어요. 자, 딸의 선물이에요. 자, 여기서 그림을 해석하면 옆에 남편이랑 가운데는 주인공, 그리고 왼쪽에는 크래프트 씨가 있죠. 그리고 지금 그림자 주인공 뒤편에 그 베리 아이가 있죠. 아이 울고 있죠, 뒤에서. 멋진 그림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베란다 열쇠를 찾으러 가야 하는데, 베란다 열쇠는 예, 2층에 있죠? 그리고 여기 아이, 니가 벌써 깨고 나오면 안 되지, 빌어먹을. 여기서 두 번째, 네 번째. 아니, 보통 저기서 사다리를 얻고 난 다음에 제가 2층에서 뛰어오는데 가장 이해 안 되는 게 여기가 지금 2층이거든요? 제가 대체 어디서 나왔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베란다 열쇠 획득. 그리고 여기서 형광 열쇠를 획득할 수 있고요. 계속 쫓아오네. 일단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탕을 사용해야겠죠? 아우, 쟤 따돌리기 귀찮은데. 이 방에는 뭐 딱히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딱히 얻은 거 없으니까 저는. 그리고 예, 바로 엔딩 3을 보러 갈게요. 엔딩 3을 보는 조건이, 예, 줄 사다리끈을 얻었죠? 이렇게 하면 줄 사다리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있으면 알아서 하니까. 야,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여기 깨지거든요, 이게? 아름다운 스테인 글라스가 있다. 예, 깨지죠? 그리고 이쪽에 보물이 있다는데 베란다 열쇠를 사용해서, 예, 그는 대단한 유명한 기업인과 친분도 있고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좋을지 뻔하잖아? 예, 여기도 뭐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엔딩 3을 보러 갈 건데 엔딩 3을 보는 방법이 총 두 가지가 있어요. 무조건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방금 형광 열쇠랑 사다리 얻었죠? 그냥 시작하기 전에 형광 열쇠 얻은 다음에 바로 가시면 되는데 그냥 정식적인 루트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해서 나가면 엔딩 3이죠? 예, 사다리 줄로 내려가도 똑같은 장면 나옵니다. 이게 누구냐고 물어보면 밀로예요. 밀로가 혼자서 늙었죠? 예, 뭐라고 얘기하냐? 남편이랑도 헤어지고 그래프트랑도 결혼을 못한 상태죠, 저게. 예, 엔딩 3 보는데 한 20분 걸렸네요. 뭐 얼마 안 걸렸네. 하지만 true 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또 여기를 또 지나가야 해, 내가. 아이씨, 귀찮게 시리. 엔딩 3을 봤습니다, 이제. 엔딩 3.